오늘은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에 대한 건데요. 오, 이거 진짜 날카롭다 이런 평가가 딱 붙어 있더라고요. 한 전 위원장의 지금 위치, 앞으로 갈 수 있는 길들, 또 그 선택들이 뭘 의미하는지 좀 명확하게 그림을 그려보는 게 저희 미션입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포인트부터 보죠. 한 전 위원장이 지금은 그 원외 인사라는 거잖아요. 국회의원도 아니고 당직 맡은 것도 아니고요. 근데 이게 분석에서는 양날의 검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음, 어떤 한계가 있다는 걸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공식 직함이 없다 보니까 어, 국회 안에서 직접 목소리를 내거나 뭐 법안을 내거나 이런 실질적인 정치 수단이 없다는 거죠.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도 뭐 언론 인터뷰나 에스엔에스 이런 걸로 좀 한정되고요. 매일매일 벌어지는 그 일상 정치랑은 약간 거리가 있어 보일 수도 있고요.
아, 그렇죠. 현장에서 바로바로 대응하기는 좀 어렵겠네요. 근데 또 그 원외라서 오히려 자유롭다 이런 분석도 있잖아요. 특정 지역구나 뭐 당론 이런 데 얽매일 필요가 없으니까요.
네, 맞아요. 그런 부담은 확실히 덜하죠. 현역 의원이 아니니까. 그리고 또 최근에 여러 정치적인 논쟁들 있잖아요. 거기서 약간 한 발짝 떨어져 있다 보니까 책임론 공방에서도 비교적 좀 자유로운 위치에 있고요.
음, 그래서 분석에서는 이게 오히려 구원투수 이미지를 만드는 데는 유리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군요.
네, 그런 측면이 있다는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외 정치인이 갖는 근본적인 한계는 분명히 있다. 딱 이렇게 선을 긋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분석은 한 전 위원장한테 가장 현실적인 다음 스텝으로 당권 도전, 그러니까 당대표 출마를 꼽고 있어요. 거의 뭐 유일한 길이다 이런 뉘앙스던데 왜 그런 거죠?
지금 나가면 죽기 딱 좋다.
음, 원외에 있는 유력 주자가 자기 정치적 영향력을 공식화하는 그리고 뭐랄까 대선을 향한 기반을 다지는데 가장 확실하고 또 빠른 길이기 때문이라고 봐야죠.
더 망할 테니 더 망한 다음에 너를 찾을 때 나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당대표가 되면 당의 조직, 자금, 또 공천권까지 막강한 권한을 갖게 되잖아요.
여러분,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차기 대선으로 가는데 아주 강력한 발판이 되는 셈이죠.
제가 이번에 몇 달 만에
가장 확실한 카드다 이런 거군요.
네. 물론 뭐 이론적으로는 재보궐선거에 나가서 원내로 들어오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뭐 싱크탱크 같은 걸 만들 수도 있겠죠.
다시 당대표로 나서는 것에 대해서 저를 사랑하시는 많은 분들, 사실상 모든 분들이
근데 분석에 따르면 지금 당장은 뭐 마땅한 선거나 지역구가 잘 안 보이니까 현실성이 좀 떨어진다 이렇게 평가하는 것 같아요.
지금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반대하셨습니다. 지금 나가면 죽기 딱 좋다.
그래서 당권 도전이 가장 유력하고 좀 현실적인 선택지다 이렇게 보는 거죠.
더 망할 테니 더 망한 다음에 너를 찾을 때 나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분석이 나와요. 약간 좀 역설적이기도 하고. 만약에 당권 경쟁에서 진다면, 패배한다면 그때는 신당창당, 그러니까 아예 당을 새로 만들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분석하더라고요. 실패가 오히려 다른 문을 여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건가요?
네, 이 분석에서 상당히 중요하게 다루는 시나리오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당권 도전에서 실패했다는 건, 아, 기존 당의 주류 세력이 나를 받아들이지 않는구나 하는 명백한 신호로 해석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기존 보수의 한계를 넘어서 진짜 보수 혁신을 내가 이루겠다, 이런 명분을 내걸고 신당 창당이라는 뭐랄까 굉장히 센 카드를 쓸 수도 있다는 거죠.
와, 그건 정말 큰 결정인데요.
그렇죠. 그를 지지하는 뭐 강력한 팬덤이라든지 아니면 소위 친한계로 분류되는 인사들, 이런 사람들이 동력이 될 수 있다고 보고요. 또 뭐 이준석 대표 사례도 아마 참고하지 않았겠냐, 이런 추론도 덧붙이고 있어요. 하지만 동시에 이게 보수 진영을 분열시킨다는 엄청난 비판에 직면할 수밖에 없고 정치적 운명을 건 도박이라는 큰 위험 부담도 따른다고 분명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스토리가 붕괴되어 더 이상 당대표로서의 정상적인 임무 수행이 불가능해졌습니다.
그럼 국민의힘 내부 상황도 이 신당 창당 가능성에 영향을 많이 주겠네요.
이번 비상계엄 사태로 고통받으신
만약에 당이 뭐 혁신 없이 다시 친윤, 그러니까 지난 정권 핵심 인사들 중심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인다.
모든 국민들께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분석에 따르면 바로 그 지점이 중요합니다. 당이 변하지 않고 뭐랄까 과거로 회귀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 한 전 위원장 입장에서는 아, 이 당 안에서는 미래가 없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천이십사 년 선진국 대한민국의 계엄이라니 얼마나 분노하시고 실망하셨겠습니까?
그런 상황이 오히려 신당 창당이라는 선택지의 매력을 더 높일 수 있다, 뭐 이렇게 분석하는 겁니다.
탄핵으로 마음 아프신 우리 지지자분들께 많이 죄송합니다.
그 분석 자료에 보면 국민의힘이 과거 특정 선거에서 보수 지지율이 얼마 나왔다. 이런 거에 기대면서 자기 성찰은 좀 부족한 거 아니냐. 이런 비판적인 시각도 있던데요.
네, 바로 그 점이죠. 과거 지표에 안주하는 게 현실 인식을 좀 흐리게 할 수 있다, 이런 지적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음 전당대회는 뭐 나경원, 안철수 이런 다른 주자들도 나오겠지만 결국에는 친윤 세력 대 한동훈 이런 대결 구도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예상을 해요. 여기서 이제 한 전 위원장이 넘어야 할 가장 큰 허들이 뭐냐면 소위 배신자 프레임이라는 거.
아, 그 얘기가 꼭 나오죠?
네. 지난 정권과 좀 각을 세웠다, 이런 일부 강성 지지층의 인식을 어떻게 극복하느냐, 이게 관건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결코 쉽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전망하면서 만약 여기서 실패한다면 다시 한번 신당 창당 가능성이 부상할 수 있다, 이렇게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분석들을 쭉 종합해보니까 한동훈 전 위원장 정말 중대한 정치적 갈림길에 서 있는 거네요. 다가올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단순히 뭐 당대표 한 명 뽑는 걸 넘어서 어쩌면 한국 보수정치 전체의 방향을 결정할 수도 있는 그런 중요한 분기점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 상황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분석대로 당내에 상당한 저항 세력이나 그 배신자 프레임, 이게 진짜 존재한다면 설령 한 전 위원장이 당권을 잡는다고 해도 과연 그 리더십이 제대로 힘을 발휘할 수 있을까? 아니면 차라리 분석에서 나온 것처럼 새로운 길을 찾는 게 역설적으로 더 큰 정치적 파급력을 가질 수도 있지 않을까? 앞으로 이 점을 계속해서 주목해서 보시면 훨씬 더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